뭐야, 뭐야.
어, 뭐야. 시작하자마자?
음.
오씨, 어, 미안, 미안, 미안,
어.
아,
미안. 아, 렉 걸렸어.
어, 나
가운데
어디야? 오, 야, 나 운, 운발로 살았어.
패턴 겹쳤는데
왜 이렇게 갑자기 빨라졌지, 이거?
내 포션 안 먹어. 이놈, 이놈, 이놈 포션.
아니, 뭐지 이거?
파이브
아, 죽었어. 파이렛 케이프. 와, 삼십삼 퍼센트야. 와, 씨. <laughs> 개부럽다.
낙하고 조심하세요.
와, 개 아파. 왜?
아,
날 죽여라 그래. 날 죽여.
아이고.
그러다 진짜 죽어.
<laughs>
와, 살았어. 나 십 초만 버티면 삼십 초.
아 머리 머리에 계속 뭘 떨군 다음에 막 있는 힘껏 때리네요, 이 친구.
어디야, 어디야?
어, 아니.
가운데
와이씨, 어디야? 안 보여.
나 어디 있니?
음.
아, 머리.
리프 한번 썼습니다.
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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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어, 미안, 미안, 미안. 으, 아, 으, 으, 네.
와, 이거 뭐지?
초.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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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나
얘 저
있어?
어디 있냐?
드랍 낄 필요도 없어서 그냥 잡을게요, 이거는.
네네.
네.
맞습니다, 이거.
스킬은 한번 드렸으니까 맞성령하고 가지고. 에너지 에너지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누, 누가 죽었어?
살아나셔야 돼요, 이제.
같이 갈게요.
이제 죽는 분 잡을 거니까 살아나세요.
아.
떨어지는 거 맞고 죽었어, 떨어지는 거.
어, 사세요, 사세요.
아,
이렇게
오, 에너,
아,
살아나.
어?
이렇게, 어,
와.
어,
헐.
누가 죽었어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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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요?
저 <laughs> 제가 죽었어요.
아,
제가 제가 빨려 들어가서 죽었어요.
아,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까비 까비.